세계를 구한 전설적인 영웅의 추락, 과거 세계의 지배자와 해적왕에 가장 가까웠던 남자 록스를 패배시킨 해군의 영웅 거프이지만 결국 세월이 흘러 나이를 속이지 못했고 임펠다운의 양아치 시류와 소중한 제자였으나 정의를 벗어나 나쁜 길로 들어선 쿠잔에 의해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한 상황에서 이대로 거프는 정말 새로운 사황 검은 수염 해적단에게 패배하게 될까요? 거프의 패배는 해군에게 다가올 절망적인 상황을 예고하고 있는데 지금까지 원피스 세계관은 무법자들과 해적들의 시대를 이끈 지배자 록스를 거프가 쓰러뜨린 이후 해군이 중심이 된 신시대가 시작되어 현재에 이르게 되었지만 만약 거프가 패배한다면 구시대의 질서는 완전히 무너져 샹크스가 와노쿠니에서 해군대장 료쿠규에게 신시대가 그렇게 두렵냐고 말한 외침처럼 새로운 질서가 필요해진 혼돈기에 빠지게 됩니다. 나미의 고향이 부패한 해군을 방치해 해적 아론에게 피해를 입었던 사건같이 거프의 정의관은 피만 흐르지 않는다면 정의라고 부르겠다는 말로 중립적인 성격을 지녔고 록스를 회상하던 은퇴한 센고쿠는 철령인을 대놓고 욕해도 제거되지 않았던 건 강력한 힘에 의한 수많은 공적을 비롯해 거프가 해군들에게 존경을 받아 건드릴 수 없었다고 회상했었습니다. 이번에 해적섬에서 패배하게 된다면 거프를 존경한 해군들은 해적에 대한 증오감이 강해지는 것과 동시에 정상전쟁에서 코비가 시간을 벌어 샹크스가 막지 않았다면 큰 희생을 치룰 뻔한 새로운 해군 원수 아카이누가 표방하는 철저한 정의가 더욱 힘을 얻어 거프가 원한 표면적인 평화와 공존이 아닌 무차별적인 해적 소탕이 시작될 것과 최근 아카이누의 모습과 함께 등장한 새로운 해군의 탄생이라는 나레이션은 키득여우티비의 생각과 정확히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원작으로 돌아와 피사로의 강력한 능력에 소드대원들이 전멸할 위기에 직면한 치명적인 위기 속에 코비를 향해 거프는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며 당황하지 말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여기서 이어질 다음 내용으로 두 가지 가능성 중 첫 번째 가능성부터 살펴보면 거프의 응원에 힘입은 코비가 각성해 새로운 해군의 영웅다운 강함을 보여주는 전개가 등장할 수 있겠는데, 이번 원피스 천팔십칠 화는 군함빼기라는 제목과 Brand New를 통해 영웅들의 강함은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노력에 의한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설정이 공개되었고, 해적선 벌집의 전투에서 거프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코비가 해군의 미래라는 대사와 반대로 이상하게 자신감 없어 보이는 코비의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었습니다. 코비의 설정은 루피가 해적왕이 되겠다면 자신은 해군대장이 되겠다고 선언한 것처럼 일종의 라이벌 관계를 이루고 있고, 심지어 루피의 첫 여행 알비다와의 전투에서 코비가 등장했기 때문에 원피스 초반부터 작가님이 의도적으로 계획한 캐릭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상전쟁에서 아카이누의 기세에 눌렸던 것을 빼면 원피스 최종장까지 별다른 활약이 없었고, 따라서 사황이 된 루피의 라이벌이라는 설정을 채워줄 강력한 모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선천적인 강자가 없다는 브랜뉴의 말처럼 과거 쿠장과 비슷하게 거프에게 수행을 받으며 노력했다는 점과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며 당황하지 말라고 위로하는 거프의 모습은 코비가 마침내 자신의 힘을 믿고 모두가 전멸할 최악의 위기에서 진정한 해군의 영웅으로 각성하게 될 것과 쿠장과의 대결에서 망설이는 놈은 약하다는 거프의 대사는 코비를 나타내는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는 거프를 구하러 지원군이 올 경우인데요. 해군본부 식당에서 사왕버기의 크로스길드에 관해 걱정하던 오츠루와 센고쿠는 뜬금없이 거프가 검은수염 티치가 지배하는 영역에 전쟁을 하러 갔다는 의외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센고쿠도 나이를 먹고 약해져 해군 원수 자리에서 은퇴한 것과 해적선 벌집에서 엄청난 공격을 선보였지만 거프 스스로도 녹슬었다고 평가한 걸 보면 나이를 먹어 노쇠한 거프가 혼자서 사왕을 상대하기에는 버겁다는 걸 알 수 있고, 자연스럽게 거프를 구하기 위해 은퇴의 시간이 넉넉한 센고쿠와 동기인 츠루가 거프를 구하기 위해 달려갔을 확률이 높습니다. 록스 이후 해적왕에 가까웠던 금사자 시키와의 싸움과 해적왕 로저 해적단의 후계자이며 귀신으로 불린 더글라스 블릿을 센고쿠와 거프가 한 팀이 되어 잡아넣은 것처럼 둘은 항상 세트 메뉴로 움직인다는 걸 알 수 있기에 다시 한번 검은 수염 해적단을 상대로 거프와 센고쿠의 전설적인 모습이 등장해 힘을 합쳐 싸움을 이어나가는 흥미진진한 전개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